오렌지주식 단기 스윙 투자 종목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 기준. 주식은 매일매일 흐름이 바뀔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준일 다음날 효력이 상실될 수 있습니다. 투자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매수 전에 종목에 대해 충분한 조사를 한 후 결정하기 바랍니다. 매수 후 이십 퍼센트 하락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분할 매수할 것을 권합니다. 자주 등장하는 종목이 상승 확률이 높습니다. 반드시 손절, 지지라인 가격이 어디인지 염두에 두고 손절가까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안전합니다. 주식 매수 후 일시적으로 주가가 하락할 수 있으나 손절가를 이탈하지 않으면 주가는 결국 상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 기준 시총 오천억 이하 단기 스윙 종목 매수 후 하락 염두에 두고 반드시 분할 매수. 오천억 이하 오일선 매매. 유진투자증권, 대원제약, 코리아써키트, 씨제이씨푸드, 극동유화, 환인제약, 풀무원, 브이티, 삼목에스폼, 코리아나, 한글과컴퓨터, 한국파마, 제룡전기, 에스티아이, 프로텍, CMG제약, SM LIFE Design, 인텍플러서, 우리손에프앤지, 덕산하이메탈, 유니퀘스트, 아바코, 테크윙, 코세스, 케이아이엔엑스, 케이엔더블유, LX하우시스, 아이패밀리에스씨, 아톤, 싸이맥스, 에이디테크놀로지, 바디텍메드, 아이쓰리시스템, 타이거일렉, 잇츠한불, 엔비티, 펌텍코리아, 알리코제약, 케이씨텍, 나우아이비, 국전약품, 바이오다인, 청담글로벌, 지앤비에스 에코, 유니드비티플러스. 십일선 매매. 벽산, 코리아써키트, 극동유화, 환인제약, 풀무원, 삼목에스폼, 한글과컴퓨터, 한국파마, SCI평가정보, 에스티아이, 폴라리스오피스, 프로텍, 유신, CMG제약, 덕산하이메탈, 유니퀘스트, 티플렉스, 아바코, 테크윙, 코세스, 엑시콘, 케이아이엔엑스, 케이엔더블유, LX하우시스, 케이지이티에스, 아톤, 싸이맥스, 아이쓰리시스템, 타이거일렉, 엔비티, 펌텍코리아, 케이씨텍, 나우아이비, 국전약품, 청담글로벌, 지앤비에스 에코, 큐알티 유니드비티플러스. 이십일선 매매. 벽산, 환인제약, 풀무원, 한국파마, 에스티아이, 유신, 유니퀘스트, 아바코, 코세스, 엑시콘, 케이아이엔엑스, LX하우시스, 케이지이티에스, 싸이맥스, 아이쓰리시스템, 엔비티, 케이씨텍, 티엘비, 청담글로벌, 큐알티, 유니드비티플러스.
육십일선 매매. 풀무원, 프로텍, 유신, SM LIFE Design, 덕산하이메탈, 케이아이엔엑스, 케이엔더블유, 케이지이티에스, 엔비티, 큐알티, 유니드비티플러스. 백이십일선 위. 유진투자증권, 대원제약, 벽산, 오리콤, CJ씨푸드, 극동유화, 풀무원, 브이티, 삼목에스폼, 시노펙스, 스틱인베스트먼트, 코리아나, 한글과 컴퓨터, 제룡전기, 엠케이전자, 에스티아이, 와이티엔, 폴라리스오피스, 텔레칩스, 유신, CMG제약, 한국전자금융, 우리손에프앤지, 유니퀘스트, 동양이엔피, 티플렉스, 맵지노믹스, 유비벨록스, 엑시콘, 일진전기, 케이엔더블유, LX하우시스, 아이패밀리에스씨, 인터로조, 하림, 바디텍메드, 에이치에프알, 펌텍코리아, 알리코제약, 나우아이비, 에이치비솔루션, 국전약품, 바이오다인, 위드텍, 티엘비, 지앤비에스 에코, 큐알티. 매수 후 손절 기준은 손절 라인 보통 이십일선 아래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이 떨어지면 손절합니다. 단, 장 시작 후 십 분에서 이십 분은 속임수일 수도 있으니 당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그리고 이십일선 이탈하는 척하면서 다음날 가는 주식도 많습니다. 그러나 일단 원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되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